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었죠. 자, 그런데 성전 안에 돈을 바꿔주는 환전상, 그리고 소, 양, 이러한 제사의 제물을 사고 파는 그러한 장사꾼들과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소와 양 이런 것들을 갖다 다 내쫓으시고 성전 안에서 또 환전하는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그러면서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엄하게 꾸짖으시고 책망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데는 어느 정도의 배경이 있었습니다. 당시 성전 운영을 위해서 성전세라고 하는 것을 20세 이상의 성인 남자들에게 반세겔을 내도록 되어 있죠. 이것은 출애굽기 30장에 또 11절부터 16절까지도 언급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전세, 성전의 여러 가지 관리 또 운영을 위해서 필요하겠죠. 자, 유대 전통화폐인 세겔로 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일반적으로 유통되는 화폐는 로마 시대니까 당연히 로마 화폐를 많이 사용하겠죠. 근데 로마의 화폐 속에는 로마 황제 또 우상의 어떤 상징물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세로 내는 데 있어서 이것을 신성모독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로마 화폐를 유대 전통 화폐인 세겔로 이렇게 환전하는 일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환전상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환전에 대한 관할은 산헤드린 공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전상인들이, 환전하는 상인들이 많은 이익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환전하면 조금 이익 남기고 이렇게 성전세를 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많은 이득을 남기는 겁니다. 이래서 큰 이익을 남겼는데 그 중에 일부는 환전상을 관리하고 있는 산헤드린, 거기에다가 또 많은 것들을 막대한 수입을 또 이제 어느 정도 그들에게도 주는 이러한 관계, 부패된 관계죠. 이러한 제도들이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소, 양, 그리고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 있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성전에 제물로 드릴 때 흠없고 정결한 1년 된 것들을 해가지고 소, 양, 또 비둘기 이런 것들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준이 또 흠없고 정결한 걸 얻기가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1년 된 것을. 그러니까 그 앞에 가서 사게 되고 또 멀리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멀리 사는 사람들도 유월절을 지키러 왔을 때 그 소를 끌고 양을 끌고 가지고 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겠죠. 자, 오늘날처럼 교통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성전 앞에서 이렇게 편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것도 처음에는 이렇게 편의적인 것들을 생각을 하다가 순례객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까? 그렇게 처음에는 시작되다가 점차 상업적인 이득을 더 챙기기 시작합니다. 막대한 수입을 얻게 될 정도로 굉장히 터무니없는 가격을 이제 매겨가지고 판매하는 거죠. 자, 이 성전에 있어서의 재물을 관리하는 건 성전의 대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성전의 최고 책임자였던 또 이 대제사장하고 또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이 상당히 부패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나쁘게 된 그런 연결고리를 가지고 거액의 금액을 헌납하고, 그러니까 더 많은 이득을 또 챙겨야 되니까 순례객들에게 더 부과하는 이러한 부패된 모습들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가 나셨죠. 그래서 다 엎으시고 다 쫓아내시고 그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문제를 가지고 가장 싫어했던 사람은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겠죠. 네, 그리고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도 싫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산헤드린 공회니까요. 자, 이렇게 부패될 대로 부패된 모습 주님께서 책망하시면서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당신의 몸이 이제 성전이라는 걸 비유를 통해서 이제 말씀하실 때 성전을 헐어라, 사흘 만에 일으킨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신데, 그렇죠. 예수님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시니까요. 자, 근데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전을 헐어라, 사흘 동안에 일으킨다라고 하는 것을 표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구약의 어떤 성전 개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롭게 해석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고요. 또 신약에 보면 고린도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전 개념을 신약에서는 자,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우리들 안에 누가 거하시냐면 성령님이 거하시죠.
자, 그런 관점에서 성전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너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왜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지 않냐는 거죠. 이 성전이라는 것이 구약 개념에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거든요. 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제 거룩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다라고 하는 것은 죄악에 빠져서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죄악의 그런 습관들이 그 마음속에 드리워져 있다면 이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한 죄의 습관들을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깨끗하게 용서받고 씻어지고 끊을 건 끊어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더럽혀지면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외면적인 몸 깨끗하게 청결하게 유지하는 거 위생상으로도 건강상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보다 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정결하게 그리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죄악의 습관에 빠지지 않게 거룩한 마음의 성전을 갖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성전 정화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마음의 성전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우리의 마음의 성전 거룩하게 늘 하나님과 막힌 담이 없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